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김민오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에베소서 5장 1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에베소서 5장 8에서 13절의 말씀을 봉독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잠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사십니까? 아마 딱히 세어보지 않기 때문에 느끼지 못하셨을 수도 있지만 한 명 한 명 세다 보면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살았나 하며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 출퇴근할 때 늘 타는 버스를 운전하는 기사님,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또 점심시간에 자주 가는 음식점에서 일하는 사람들, 돌아오는 길에 음료수를 사러 들린 편의점의 아르바이트생 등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이들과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는 그렇게 마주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늘의 본문에서 선포하듯이 빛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빛입니다. 우리가 있는 모든 곳을 환하게 밝힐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임을 알고 있지만 그것을 떠올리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만나는 경비원, 같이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기 위해서 만난 이웃, 그 모든 사람들이 나의 친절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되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실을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듯 그들에게 베푸는 작은 친절이 곧 하나님께 베푸는 것이며 그들에게 베풀지 않은 친절이 곧 하나님께 베풀지 않은 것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는데 우리의 일상 속에서는 그것을 쉽게 잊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빛의 자녀라는 것을 끊임없이 묵상해야 합니다. 빛의 자녀라는 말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자식이 부모를 닮듯 빛 되신 주님의 자녀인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닮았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빛의 자녀인 우리의 성품으로 드러날 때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은 생각보다 사소한 일에서 시작합니다. 중세시대 한 수도원에 평생 요리만 해온 수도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수도사는 다른 일은 하지 않고 오로지 수도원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식사 준비만 했던 사람입니다. 다른 이들이 성경을 필사하거나 신자들의 신앙 상담을 하거나 예배를 집례할 때 이 수도사는 오로지 음식만 요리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그 수도원의 원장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닮겠다고 수도사가 되려고 마음먹고 왔는데 계속 음식만 해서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자 이 요리하는 수도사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저는 음식을 할 때마다 주님께 대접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요리를 하면 할수록 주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 수도사는 평생 요리만 하며 살았지만 그가 하는 모든 요리는 주님께 드리는 것이라 생각하여 최선을 다해 준비한 것들이었고, 그렇기에 그는 매 순간 요리를 하며 주님의 사랑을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아주 사소한 행동, 남들에게 드러나지 않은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빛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흘린 쓰레기를 대신 주워서 버리는 일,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마다 친절하게 기사님에게 인사하는 일, 음식점에서 음식이 나올 때 감사합니다 한마디를 하며 공손히 받는 일이 모두 하나님 앞에서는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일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비출 수 있는 빛들을 잃지 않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우리가 빛을 비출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친절하심을 발견할 때 그것은 곧 복음 전파와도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이들이 모두 일상 속에서 우리를 통해 따뜻함을 회복하고 친절함을 회복하며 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일상 속에서 마주치는 모든 이들에게 친절과 사랑을 베풀도록 노력합시다.